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면역력에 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면역력은 요즘 TV 광고 같은 것들 많이 하죠. 보통 홍삼이다, 아니면 이렇게 건강식품으로 이렇게 비타민이나 이런 부분들 판매를 할 때, 광고를 할 때 면역력을 광고를 많이 하는데, 면역력은 사실 글자 풀이를 하자면 역병에 걸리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것, 역병을 면하게 하는 것이 면역력입니다. 역병이라고 하는 것은 전염병이죠. 전염병은 뭘까요? 흔히 감기도 전염병이고요. 그 다음에 감기 말고 또 수두라든가 바이러스 질환들도 있고, 세균성 질환 같은 것들도 농가진이나 이런 것들도 전염병이겠죠. 그래서 똑같은 아이들이 있는데, 어떤 아이들은 콜록콜록 했을 때 주변에 이렇게 어떤 아이들은 감기에 걸리고 어떤 아이들은 감기 안 걸리고 잘 지나가요. 요거를 키워주는 게 면역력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제품으로 많이 파는 게 홍삼이라든가 인삼 같은 것들을 하고 사실 이렇게 많이 판매하잖아요. 그리고 비타민도 판매를 하고 여러 가지 종류가 많습니다. 요즘 제품들이 많죠. 근데 사실 면역력이라고 해서 똑같은 부분은 아니에요. 홍삼이나 인삼이 이제 활약하는 부분들은 따로 있어요. 면역 체계도 활성화 시켜주지만 주로 피로감 개선이라든가, 그다음에 몸의 이제 혈액순환, 냉증 이런 것들을 치료해주는 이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피부 질환에 생겼을 때 홍삼이나 인삼을 먹고 있어요. 왜냐고 여쭤보면 홍삼, 인삼이 면역력이 좋다고 하니까 피부병도 이제 면역력하고 관련이 많으니까 이걸 먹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홍삼이나 인삼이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이제 혈액순환도 좀 활성화를 시켜주는 부분이 있는데, 일시적으로 몸에 열감이 올라오게 되면은 가려움증이라든가 그런 증상들이 좀 심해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피부 질환이나 가려움증 있는 질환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섭취를 한다고 한다면 도움이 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홍삼하고 인삼 좀 차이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홍삼은 인삼을 쪄서 만든 게 홍삼입니다. 그렇죠? 보통 음식들을 찌거나 볶거나 삶게 되면 독성이 날아가요. 왜냐하면 안쪽에 이제 음식 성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구조적으로 변화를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좀 독한 음식들을 이렇게 그런 부분들을 날로 먹었을 때는 탈이 나는데 삶아서 먹으면 괜찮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토란 같은 것들도, 토란도 그럴 수 있고요. 다른 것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삶거나 데치거나 굽거나 하는 거는 약효를 떨어뜨려요. 독성도 떨어뜨리지만 약효도 떨어뜨려요. 그래서 인삼을 찐 게 홍삼인데 인삼을 쪘다면은 독성도 떨어뜨리고 약효도 떨어뜨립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효과가 다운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홍삼을 만드는 인삼의 원재료를 쓸 때는 사실 하급의 재료를 썼어요. 원래는. 그러니까 좋은 인삼은 그 성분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니까 사실 날로 먹죠. 산삼을 홍삼으로 쪄서 먹는다는 얘기 들어본 적 없죠. 예. 사실 좋은 인삼이나 그런 부분들은 그대로 먹어야 돼요. 예. 근데 이거를 계속 오랫동안 쪄서 색깔도 성상도 변하게 만든다면 이 부분의 약효는 떨어집니다. 근데 약효도 떨어지지만 부작용도 떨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안 좋은 인삼을 썼는데 최근에 이제 홍삼을 이렇게 막 마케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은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인삼은 먹고 나서 부작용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홍삼은 부작용이 있는 분들이 그래도 인삼보다는 훨씬 덜합니다. 그 이유가 약효도 떨어지고 부작용도 떨어지고 거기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에 있는 홍삼 제품은 사실 홍삼이 함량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고 사실 첨가물들이 많죠. 세세한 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지만 찾아보시면은 충분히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정보를 좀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면역력이라고 하는 부분들, 특히나 피부 질환에 있어서 면역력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좀 다른 측면을 가지게 되는데, 양방에서 아토피에 대해서 면역치료를 합니다. 이 면역치료는 보통 동종요법이라고 하는 걸 써요. 뭐냐면은 만약에 이제 어떤 아이가 땅콩 알러지가 있어요. 땅콩만 먹으면 온몸이 가렵고 두드러기도 나고 막 피부 다 올라와요. 이런 아이한테 땅콩 먹이면 안 되죠. 근데 대신에 땅콩을 정말로 희석을 시킨 거를 조금 주는 거예요. 반응이 안 올라오나 올라오나 보고, 그 다음 조금 더 용량을 올려서 주고, 올려서 주고. 그래서 이 몸이 예를 들어서 땅콩이라는 이 항원 물질에 대해서 반응하는 민감도를 점점 점점 떨어뜨리는 게 양방에서의 면역치료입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면, 양방에서 보통 이제 면역치료를 할 때 피부 상태를 좀 안정화시킨 다음에 면역치료를 하거든요. 근데 안정화시킬 때 보통 스테로이드를 써요. 스테로이드는 면역억제제입니다. 이 면역력을 떨어뜨리는데 관련된 약을 써요. 그러면은 민감도가 떨어질까요? 증가할까요? 더 증가하게 됩니다. 왜 스테로이드 쓰고 나서 딱 끊으면 증상이 확 뒤집어지잖아요. 왜냐하면 민감도가 증가를 하기 때문이에요. 이때는 평상시 괜찮았던 돼지고기나 소고기나 이런 걸 먹어도 피부가 뒤집어지게 되거든요. 스테로이드 쓰고 난 이후에는.
근데 이 피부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잠깐 썼다가 면역요법을 하니까 민감도가 잘 조절이 안 되겠죠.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면역치료의 핵심은 면역 억제를 시키지 않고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것. 여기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뭐 한약 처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작업을 하는데, 작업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요. 똑같은 알러지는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현격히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건 실제인데 제가 알러지가 심했어요. 그래서 뭐 개털, 고양이털, 그다음에 뭐 양털도 있었고요. 집먼지 진드기도 있었고, 알러지 수치가 너무 높아서 이제 대학병원에 입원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탄소호흡기도 끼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집에서 고양이를 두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알러지가 있는 고양이를. 이 부분은 뭐냐면은 민감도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저도 예를 들어서 이제 막 피곤하고 컨디션 정말 안 좋을 때는 고양이 막 만지고 눈 비비면 눈이 좀 붉게 충혈이 되는 경우가 한 번씩 있기는 합니다. 근데 1년에 그런 경우는 뭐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사실상 그냥 같이 생활해도 문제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충분한 이제 그 면역력의 증강을 통해서 민감도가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면은 고양이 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다 하더라도 내 몸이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집에서 저처럼 고양이를 기를 수도 있고 개를 기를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핵심은 면역 억제를 시키지 않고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게 어떻게 보면 피부 면역 치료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약 처방도 하고요. 한약 처방에는 이제 면역력을 높이는 이제 성분들도 있지만 가려움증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또 낮추는 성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염증, 항염증 이제 약제들이 있어요. 이런 약제들을 추가를 해서 민감도가 점점 점점 떨어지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한약 처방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랑 다르죠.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이제 민감도가 이제 점차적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피부 질환들이 치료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 있어서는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치료를 하느냐, 떨어뜨리지 않고 민감도를 조절을 해서 치료를 하느냐, 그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는 잘 가시죠?
네.
네. 네, 혹시 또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